자, 세 집합 A, B, C에 대해서 A와 C는 겹치는 게 없대요. 이걸 무슨 관계다?
서로
그렇지, 서로서로. 그렇지, 잘했어. NA는 11개, NB는 10개, NC는 7개. 그리고 이제 A와 B를 합한 게 16개. 그 다음에 B랑 C랑 합한 게 12개일 때 세 개를 다 합하면 어떻게 되나요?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 요거 중요한 힌트가 하나 될 것이고, 맞지? 그 다음에 요거 갖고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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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할 수 있는 게 N, A 교집합 B를 일단 우리가 구할 수 있어. 맞잖아. 요거 구할 수 있지. 어떻게? 요놈은 NA 더하기 NB. 아, 써주자. 자, 저놈은 N, A 합집합 B는 N, A 플러스 N, B 마이너스 N, A 교집합 B. 요 공식이 나와 있으면 봐봐. 앞으로는 이 공식 하나만 외우면 되거든. 그러면 요거 구하세요. 그러면 얘 1로 넘길 것이고 얘 1로 넘기면 된다고. 맞지? 그러니까 공식이 나중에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 NA 더하기 NB 마이너스 N A 합집합 B 이렇게 자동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NA가 11개, NB가 10개, 그 다음에 합한 게 16개래. 그러면 21개에서 16개를 뺐으니까 5개겠네? 그러면 5개. 이해됐어요? 5개. 그 다음에 B와 C 겹치는 거. B와 C 겹치는 걸 구하래. <clears throat> 그러면 N, B 교집합 C를 구하세요. 그러면 아까 어떻게 한다고? B랑 C랑 더한 다음에 합한 걸 빼주면 되잖아. 맞아, 맞아. 요거 구해라. A 교집합 B 구해라. 그러면 A랑 B랑 합한 다음에 합집합 빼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B랑 C랑 더한 다음에 합집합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B랑 C랑 합하니까 17개. 17개에서 12개 빼니까 얘도 5개가 되네? 5개. 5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 놓고 지금 뭘 구하라고 되어 있냐면 N, A 합집합, B 합집합, C를 구하래. 그럼 잘 봐. 제가 한번 써볼게. N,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N, A 플러스 N, B 플러스 N, C 마이너스 N, A 교집합 B 마이너스 N, 그 다음에 B 교집합 C 마이너스 N, C 교집합 A, 그 다음에 플러스 N, A 교집합 B 교집합 C. 이렇단 말이야. 자, 여기서 이제 힌트가 뭐냐면, 자, 우리가 지금 못 구한 게 누가 누구냐면, 아이고, 이 색깔을 이걸로 하자. 요 놈과 요 놈을 아직 못 구했어.
저거 못 구했네. 어떻게 구하지? 자, 문제 읽어봐. 이것만 해결하면 되는 거잖아, 우리. 지금 요거 나왔고 요거 나왔어. 요거하고 요거만 나오면 저거 구할 수 있네? 얘네들이 키를 갖고 있는 거야. 힌트. 자, 힌트. 자. 힌트.
저거
0.
요 0이지? 그 얘는?
A,
얘는?
0?
0이지. A랑 B랑 C랑 다 겹치는 걸 묻는 거잖아. 이미 A랑 C랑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세 개가 다 겹치는 건 존재하지 않지. 맞잖아. 세 개가 다 겹치는 걸 묻잖아, 지금. 근데 A랑 C랑 겹치는 것 자체가 없어. 그러면 C랑 겹치는 거 있어? 그 나머지 세 개가 다 겹치는 거 없지.
A랑 C랑 겹치면 B랑 겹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B랑 겹칠 수 있는데 A 교집합, B 교집합, C 교집합이라는 것은 세 개가 다 겹치는 걸 묻는 거야. 세 개가. 그 세 개가 다 겹치는 게 존재할 수가 없어. 왜? 얘랑 얘랑 이미 서로 서로니까.
아.
맞잖아. 그러니까 요게 키인 거야. 얘가 키야, 얘가 키. 얘가 0이면 얘가 0이야. 그러니까 이 문제의 키는 얘야. 그래서 뭐 상중 이렇게 돼 있나 보네. 그러면 A가 11개, 10개, 7개, 그 다음에 빼기 5, 빼기 5, 뭐 이런 식으로 되겠다. 그치?